계속해서 어떻게 공략 가는 가격이다. 오만 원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긴가 민가 하지 마라. 긴가 민가 했다가 놓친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돈이 내려온다고 돈이 내려와. 그럼 뭐 해야 돼요? 주워야지. 돈이 내려오는데 길바닥에 돈이 널려 있는데 안 줄 거예요. 주워라, 주워. 주워 담아라고. 주워 담아. 무조건 먹는다. 무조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대상홀딩스 우선주, 덕성 우선주, 뭐다 한동훈 장관 관련 종목들 계속해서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 그 가운데서도 대상홀딩스 우선주가 상한가 랠리가 나와주면서 연일 강한 흐름이었다라는 거죠. 그 가운데 오늘 거래가 다시 재개가 된다라는 거. 자, 이 종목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됐다? 경고 종목이 되고 정지 이후에 또 위험 종목도 되고 계속해서 급등이다, 급등. 그러다 보니까 정지 구간도 나온 상황인데 정지 이후에 오늘 다시 거래가 재개되면서 오늘도 지금 급등이다. 오늘도 아침부터 급등, 상승 출발이 나와주는 흐름인데 이 종목은 정확하게 타점을 노려볼 수가 있다. 지금 현재 십팔 퍼센트 이상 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장중에 오르락 내리락 뭐 변동성은 나온다라는 거죠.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타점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상당히 어렵긴 하지만 뭐다? 바로 고수익, 단기적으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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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이와 같은 종목, 상한가 종목, 상한가 기법을 이용을 해서 매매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제가 어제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종목 분봉상 움직임 보면은 전일 상한가 라인 이 가격 여기 미리미리 제가 선을 그어놨죠. 이 가격까지 들어오면은 가장 베스트다라는 거. 이 가격까지 눌러주면은 요 가격에서는 무조건 우리가 타점을 잡는다면은 반등을 노려서 먹을 수가 있다. 근데 여기까지 들어오느냐의 문제죠. 일단은 들어오면 가장 좋기 때문에 해당 가격 라인 얼마다? 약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 요 가격에 미리미리 미리미리 어떻게 매수 주문을 걸어두고 한번 좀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가격까지 순간 쏟아졌다. 그러면 매수가 되도록 순식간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지나고 나서 하려면 힘들다. 그래서 미리미리 미리미리 주문을 걸어두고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대상홀딩스 요 가격까지 오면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일단 현재로서는 그 가격까지 올 것 같지는 않네요. 아침에 순간적으로 주춤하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뭐다? 역시 상승가 하락, 변동성이 상당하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종목들 타점만 잘 잡아도 순식간에 큰 수익이 금방금방이다라는 거, 순식간에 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거 장중에 계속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혹시라도 다시 한번 내려오면은 공략이 되게끔 밑에다가 밑에다가 미리 미리 한번 주문을 깔아둬 볼게요. 얼마? 오만 원 이하 툭 깨지면은 가장 좋을 것 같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요 사이에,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에 한번 깔아두고 기다려 볼게요. 내려와서 사지면은 어떻게 순식간에 급등도 노려볼 수가 있다. 이와 같이 변동성 아시겠죠? 이렇게 미리미리 한번 걸어도 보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항상 미리미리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대응이 필요하다. 걸어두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대상홀딩스 우선주 아침에 한번 노려볼게요. 네, 대상홀딩스 우선주가 자, 기다리니까 드디어 온다, 드디어 와, 드디어 타점으로 들어오고 있다. 내려옵니다. 제가 얼마 오만 원 이하로 내려오면은 자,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라인에서 노려보자라고 아침에 걸어두자라고 했는데 잘 안 내려왔죠. 아침에 전략을 드렸는데 안 내려왔다, 안 내려왔어. 근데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만 원 이하로 사만 팔천 원에서 지금 현재 얼마? 오만 원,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이 가격 지금 현재 주춤한다, 주춤해. 오만 원까지도 지금 현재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오만 원을 살짝 깨면은 순간 훅 물량을 줄 수도 있다. 오만 원 깨지면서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체결이 될 수가 있는데 현 가격 조금 뭐 오만 원을 지금 안 깰 수도 있을 듯한 지금 효과 매수세가 좀 받치고 있죠. 자, 조금 뭐 오백 원 정도는 뭐 무리 없어 보이니까 뭐 한번 훅 깨면은 더욱더 좋고 지금 어 좀 깨고 내려온다, 내려와. 자, 내려오네요. 오만 원 이하. 자, 현 구간 계속해서 어떻게 걸어두자라고 했듯이 체결된다, 체결돼. 이제 얼마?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자, 지금 공략이 된다, 공략이 되고 있어요. 내려와요, 내려와. 자, 지금 내려온다, 내려와. 현 구간에 걸어두자. 걸어두면은 지금 계속해서 매수가 된다, 매수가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내려온다, 내려와요, 내려와. 어떻게 돈이 내려온다, 돈이 내려와. 지금 돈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타점, 타점을 잡아보자라는 거. 자, 결국 타점 주고 지금 현재 어떻게 반등 나와주면은 충분히 여기서 얼마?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강한 상승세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십 퍼센트면은 얼마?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까지 가면 십 퍼센트다 순식간에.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일단은 뭐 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은 절반은 매도하고 또 추가적인 상승 노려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지금 현재 기다렸더니 드디어 왔다. 드디어 드디어 공략 타점을 준다. 드디어 기다렸더니 드디어 내려왔다. 드디어. 그죠? 이 가격 마이너스권까지 오면은 뭐 가장 이상적인 가격이긴 했는데 여기까지는 조금 안 오고, 오면은 뭐 당연히 그 타점인데 그래도 오만 원 조금 중요하게 바라보는 이 오만 원 가격 일단은 순간적으로 깨면서 한번 어떻게 밑꼬리 쭉 주고, 자 지금 언제 올라온다 올라와 오만 삼백 원 이제 빨간불 수익 전환이 되고 있죠. 벌써 오만 오백 원 요렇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사운, 가운데 단기적으로 보자라고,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은 절반은 챙겨가면서, 아시겠죠? 오만 이천 원 정도 오면은 예, 뭐 절반은 조금 챙기면서 대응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오만 이천 원이면은 그죠? 뭐 오 퍼센트 이상은 얼추 나올 것 같고, 그렇게 조금 전략을 이렇게 좀 잡아드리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공략 가는 가격이다. 오만 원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긴가 민가 하지 마라. 긴가 민가 했다가 놓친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돈이 내려온다고. 돈이 내려와. 그럼 뭐 해야 돼요? 주워야지. 돈이 내려오는데 길바닥에 돈이 널려 있는데 안 줄 거예요. 주워라, 주워. 주워 담아라고. 주워 담아. 무조건 먹는다. 무조건. 무조건 먹어요. 무조건. 무조건 먹을 수 있으니까 담으라. 쓸어 담아라. 그냥. 주워가지고 올라오면은 그 대신 짧게 봐라. 짧게. 더 갈 수도 있지만 짧게. 왜? 이거는 아시겠죠? 단기로 보는 거기 때문이다 라는 거. 무조건. 아, 벌써 올라온다. 벌써 올라와. 오만 천 원. 그죠? 금방 수익 난다고. 자, 대상홀딩스 우선주. 자, 역시 어떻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이거 뭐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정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우리 정확하게 오만 원 이하 기다렸더니까 내려왔다 안 왔다? 내려왔다. 우리 아침부터 정말 얼마나 기다렸다 내려오기를. 그죠? 아까 내려올 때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구간에, 그죠? 그래서 어떻게 지금 급등이 나와주면서 오만 이천이백 원 돌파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사만 구천오백 원 정도, 지금 현재 오만 이천오백 원이다. 오만 이천오백 원 오 퍼센트 이상이다. 육 퍼센트 가량 지금 현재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 육 퍼센트 정도 올라오는데 절반은 챙겨가면서 말씀을 드렸죠. 절반은 챙겨가면서 하자라고. 아시겠죠? 절반은 매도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오만 오천 원까지 노려보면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오만 오천 원에 다 팔면 되지 않냐 이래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뭐다, 고점 저점 어느 정도 예상은 하지만 그렇게 된다. 정확하게 모른다. 저도 솔직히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거기에 맞춰서 뭐다? 파동, 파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내려오면 또 다시 살 수도 있다. 그리고 또 오만 오천 원에 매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너무너무 세부적으로는 조금 제가 전달드리기 힘든 부분은 있지만 일단은 이거 보세요. 파니까 또 내려온다. 내려와. 지금 현재 주춤하잖아요. 그러면 또 살 수도 있는 거고 항상 전략이라는 게 있다. 전략 아시겠죠? 제가 전략은 뭐였다? 일단은 오 퍼센트 이상에서는 일부 챙기고 절반 챙기고 나머지 조금 더 욕심내면서 오만 오천 원 선까지 바라보는 게 내 목적이었다. 나중에 또 뭐 육만 원까지 뭐 가더라도 그건 내 몫이 아니다. 아시겠죠? 단기로 봤기 때문에 나는 단기 단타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면은 만족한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거 보세요. 다시 주춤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또 다시 살 수도 있는 거고, 아시겠죠? 또 다른 데 갈 수도 있는 거고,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이죠. 종목이 이거 하나뿐이다 아니잖아요. 종목 많다 많아. 아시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전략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 여러분도 다 가능하다라고. 어떻게? 참여 가능하다. 어떻게? 구독 아직도 안 했어요? 구독은 필수다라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아시겠죠? 상단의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 구독, 구독 인증 필수다. 구독하고 뭐다? 대상, 대상우라고 아시겠죠? 대상우 요렇게 대상홀딩스인데 줄여서 그냥 구독하고 대상 해도 되고 대상우라고 해도 되고 한동훈이라고 해도 되고 한동훈 관련주들 앞으로 계속 봐야 된다. 아시겠죠? 구독은 필수다라는 거. 구독, 구독 인증이 안 되면은 제가 이렇게 전략을 안 드립니다. 구독했다라고 구독, 구독 인증 구독해 주셔야 저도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죠. 오고 가는 게 있어야죠. 구독은 필수, 구독 인증, 구독 완료, 그리고 대상 또는 대상우, 대상홀딩스우 요런 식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공칠삼 칠사구일 아시겠죠? 구독 대상, 대상우 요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지금처럼 이와 같은 전략 실시간으로도 전략을 드리고 어떻게 문자로도 남겨드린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와 같은 실시간 전략은 뭐다? 고, 구독하고 대상 실시간으로 꼭 함께 넣어주시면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 라이브 전략 방송에 방송 입장 안내도 도와드린다라는 이거 링크가 스팸 때문에 잘 못 받는 경우도 있어서 꼭 다른 번호로도 한 번씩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대상홀딩스, 자, 오후 막판에 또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요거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대응한다라는 부분 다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대상홀딩스우, 자, 대단하네요. 야, 역시 자, 오후에 급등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몇 퍼센트다? 십육 퍼센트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야, 우리 쏟아질 때, 자, 아까 아침에 이렇게 좀 전략을 드렸잖아요.
자, 점심시간 이후에 자, 한번 분봉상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현재 와, 정말 기가 막히다. 자, 아침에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쓸어 담아라, 쓸어 담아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구간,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이 열한 시 때 쏟아질 때 이렇게 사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당연히 어떻게 문자로도 제가 다 보내드렸다라는 거. 자, 그때가 아침 이 구간입니다. 아침에 대상홀딩스 우선주 열 시 오십구 분 이때 방송하면서 매수 전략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아침에 전략 드렸던 그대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결국 어떻게 됐다? 야, 그 구간에서 급등이 나왔었잖아요. 급등 나올 때 뭐라고? 오 퍼센트 이상이다. 오 퍼센트 이상. 일단은 절반은 좀 챙겨가면서 대응을 하자. 절반 챙기면 뭐 내려오면은 다시 사던지 또는 절반은 더 높은 가격 오만 오천 원까지 일단은 바라보자라고 했었는데 결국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궁금했다. 근데 점심시간에 내려왔다 내려왔어. 내려오니까 또 어떻게 다시 다시 싸게 살 수도 있다. 그죠? 그랬는데 이렇게 점심 먹고 오니까 갑자기 이게 미쳤다 미쳤어. 어떻게 됐습니까? 오만 구천 원까지 폭등이다 폭등. 와, 오만 구천 원이면 도대체 이게 몇 퍼센트지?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얼마까지 갔다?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이면은 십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네요. 십팔 퍼센트. 십 퍼센트 초과 달성이다. 제가 얼마 오만 오천 원 정도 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나 십팔 퍼센트 오후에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현재 오후에 어떻게 계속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다? 변동성이 나온다. 변동성. 정말 정말 단기적으로 단타 수익 엄청나게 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타점 아침에 이미 장 시작할 때부터, 그죠? 계속해서 어제부터다. 어제부터 어제 다 전략을 드렸다. 이거 무조건 노려야 된다. 아침에도 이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원래는 마이너스 건 주면은 가장 좋았는데 사만 육팔천 원이죠. 근데 결국은 내려왔네요. 그죠? 마이너스 잠깐 주고, 자, 정말 기가 막히죠. 이게 뭐다? 상한가 기법이다. 상한가 기법. 어제 영상 보면은 기법 나와 있고, 자, 이거 나중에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날이 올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내려올 때 정확하게 잘 쓸어 담았다. 쓸어 담았어. 야, 정말 정말 대단하다라는 거. 역시 아직까지도 좋아요 안 눌러요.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고 구독을 안 한다. 그러면 안 되죠. 구독 무조건 해야 되겠죠. 무조건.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 상한가 기법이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걸로 인해서 제가 정확하게 아침부터 전략 드리고 내려올 때도 또 다시 말씀드리고, 자, 오후에 역시 이와 같은 흐름 다 지금 말씀드렸다. 자, 이와 같은 전략 여러분도 가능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아직도 신청 안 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에 칠사구일 뭐라고? 구독이라고. 구독은 필수다. 구독 꼭 적어서 보내주시고 구독했다 인증을 해주셔야 된다. 구독하고 뭐라고? 대상홀딩스라고, 대상홀딩스 우라고 또는 대상우라고 요렇게 남겨주시면 지금과 같은 전략 문자 아까 보셨던 대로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라는 거. 문자 이것뿐만 아니고 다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보세요. 오늘 아침에 뭐다? 대상홀딩스우 말고 텔레필드도 아침에 드렸다. 텔레필드 아홉 시 십이 분 이거 어, 엊그저께도 다 드린 거다. 지난 육일날 육일날 아침에 이것도 뭐다? 상한가 매매 기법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영상에서도 이미 다 소개를 해드렸고 이거 계속 봐야 된다라고. 그죠? 우리 지난 육일날 아침에 공략해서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근데 오늘 아침에 또 마이너스 났다. 아침에 또 이 구간에 또 공략 의견을 드렸잖아요. 또 아침에 공략 드려서 또 순식간에 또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수익이 뭐다? 이거 상한가 기법이다. 상한가 기법을 이용을 해서 다 공략 의견을 드렸다라는 거고, 자, 이와 같은 종목 한 방에 안 죽는다라는 거. 지금 뭐다? 대상홀딩스 우선주 이거 보세요. 이 상한가 종목 죽다, 죽나 안 죽나? 안 죽는다고. 장중에 변화무쌍하게 변동성 이 구간 저점 고점 이것만 잘 공략을 해도 하루에 오십 퍼센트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오늘도 텔레필드 이어서 정확하게, 그죠? 이 타점 잘 노렸다. 상한가 라인, 그죠? 절대적으로 이 상한가 기법 아직까지도 이거 자료 선착순 백 명이라 그랬죠. 백 명, 선착순 백 명 아직도 유효하다. 아시겠죠? 이 자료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한가 이렇게 낙폭과 대 하한가 매매, 상한가 매매, 상한가 어떻게 공-, 종목부터 시작해서 파동이 뭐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조만간 책 돈 주고 사야 된다. 이거 선착순 백 명에게만 나눠드린다라고 했죠. 이거 어떻게 상단의 번호 오공칠삼에 칠사구일 구독은 필수다. 구독. 구독하고 기법이라고 요렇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구독은 필수다라는 거. 구독, 기법. 구독 없으면 안 보내줍니다. 아시겠죠? 구독했다라고 꼭 인증을 해주시고 구독 인증 요렇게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전략도 드리고 자료까지, 어떤 자료, 기법까지 아시겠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 요렇게 잘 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지 뭐 봐야 되겠으나 일단은 충분히 아침부터 오늘 조금 금요일날 기분 좋게 잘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 이대로 조금 대상홀딩스 우선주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또 공략해야 된다. 이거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략해야 되고 또 영상 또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